축복합니다. 이시영 박사가 쓴 인생 내공에서 황금 인생을 만드는 다섯 가지 부를 말하고 있어요. 첫째는 돈 부자입니다. 이것은 얼마큼 가졌느냐가 아니라 어떻게 잘 쓰는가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시간 부자입니다. 어느덧 인생이 이분의 일, 사분의 삼이 흘러가고 있지요. 그렇기 때문에 쓸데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해서 가난뱅이 신세가 될 것이 아니라 시간을 잘 써서 시간 부자가 되라는 거예요. 또 세 번째는 친구 부자가 있습니다. 친구를 잘 많이 둔 사람들은 인생 후반에 넉넉하게 살 수 있는 친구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 또 네 번째는 취미 부자가 있습니다. 늘 생기가 넘치고 즐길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은 늘 설레는 마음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이라도 취미 부자가 되도록 노력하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 건강 부자가 있습니다. 여러분, 건강이 빈곤하면 모든 것이 무의미해집니다. 돈도 의미가 약해지고요. 친구도 의미가 약해지고요. 취미도 즐길 수가 없는 겁니다. 건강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건강이 약해지면 인생 살맛이 안 나요. 재미가 없어요. 건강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이제 남은 인생을 좀 더 건강할 때 건강의 재산을 쌓을 수 있기를 바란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인생들이 황금 인생을 살기를 원하세요. 성경에 보면 우리 하나님께서 황금을 많이 얘기하십니다. 그만큼 금 같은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금 같은 인생이 있어요. 은 같은 인생이 있어요. 철과 같은 인생이 있습니다. 또 거기다가 돌 같은 인생도 있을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유다지파 사람 갈렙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어요. 이 갈렙을 생각하고 이 갈렙을 우리가 보면, 아, 이 사람은 인생의 황금 삶을 만들어 가고 있구나 라는 것을 생각하며 느낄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갈렙은 어떻게 해서 황금 인생을 만들어 갔을까? 첫 번째, 이 갈렙은 마흔 살 되었을 때 하나님께 부름받아 땅을 탐지하는 사명을 받습니다. 여러분, 사명은 뭡니까? 일이 나에게 주어졌다는 거예요.
목사만이 사명감을 갖는 게 아니에요. 다 누구든지 이 땅에 살면서 일이 있습니다. 또 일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일이 있다는 것은 축복이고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인도의 간디는 인생의 행복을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첫째, 일이 있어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두 번째, 사랑이 있어야 행복하다는 거예요. 세 번째, 꿈이 있어야 행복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인생의 축복의 시작이 일이라는 거예요. 일이 행복의 첫 번째 조건이라는 거예요. 일이 있을 때 행복해집니다. 사명감이 주어졌을 때 황금 인생을 갈 수 있는 길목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왜 부르셨습니까? 우리에게 일시키시고 일을 통해서 열매를 맺도록 하시려고 우리를 선택하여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야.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과실을 맺게 하고 또 과실이 항상 너에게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면 받게 하신다고 말씀을 했거든요. 따라서 왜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셨을까요? 일감을 주시려고, 또 이를 통해서 열매를 맺게 하시려고, 더 나아가서 내가 무엇을 하나님께 구하든지 다 받게 하시려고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여 이 자리까지 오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일이 있다는 것, 나에게 사명감이 주어졌다는 것, 얼마나 복되고 귀한 일인지 알 수가 없어요. 다음으로 갈렙은 이인자의 길을 멋지게 살아갔던 사람이었습니다. 갈렙은 여호수아와 함께 선택받아 모세를 따랐던 인물이었습니다. 근데 어느 날 모세가 거의 거의 다 인생이 끝나가는 무렵에 하나님이 모세의 후계자로 여호수아를 선택하여 세웁니다. 이렇게 봤을 때 과연 갈렙은 마음이 어떠했을까? 같은 친구였고 갈렙도 신앙이 참 좋았고 아름다운 사람이었는데 친구가 선택받아 모세의 후계자가 됐으니 마음이 어떻게 보면 좀 아쉬울 수도 있겠지만, 그러나 갈렙은 그런 걸 개의치 않았습니다. 수장의 자리 생각 안 하고 열심히 이인자의 길로 건강하게 걸어간 줄로 믿습니다. 다 사람들은요, 이긴 자리를 꿈꿔요. 내가 최고가 돼야지.
세계 최고가 될 거야. 이 지역의 최고가 될 거야. 최고를 꿈꿉니다. 그러나요, 그러나 최고는요, 많지 않아도 괜찮아요. 이인자가 중요할 줄로 믿습니다. 일인자는 그렇게 많지 않아도 좋아요. 일인자는요, 고독하고 외롭고 쓸쓸할 수가 있습니다. 이인자가 많아야 조직이 강해지고 이인자가 많아야 공동체가 건강해지는 거예요. 근데 저마다 사람들이 이인자보다 일인자를 꿈꾸고 있잖아요. 여러분, 일인자가 많다고 좋은 거 아니에요. 이인자가 많아야 행복하고 아름다울 수가 있어요. 성경에 보면, 구약 성경에 보면 어, 왕들의 얘기가 많이 나오는 열왕기의 말씀에 보면 비극적인 말씀이 터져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다 저마다 왕이 되려고 신하가 왕을 죽여요. 왜? 일인자의 그 자리가 탐나는 거예요. 근데 또 왕이 된 그 사람은 또 다른 신하에게 또 죽임을 당해요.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일인자의 그 자리가 탐욕으로 얼룩지고 있다는 거예요. 결국 일인자의 극이 힘들고 어렵고 죽임당할 수가 있고 잘못하면 이게 비극적인 삶으로 치달을 수 있는 것이 일인자의 삶이 아니겠습니까? 왜 이인자가 필요합니까? 이인자가 있기에 일인자가 있는 거예요. 백성이 있기에 왕이 존재하는 거예요. 백성이 없다면 왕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대통령이 존재할 수 있을까요? 백성이 많아요. 백성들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도 존재 의미가 있고요. 왕의 존재가, 존재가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처럼 이인자가 없다면 일인자도 없지요. 일인자가 있다는 것은 이인자가 그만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갈렙은 이인자의 길을 멋지게 아름답게 감당하며 그 길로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또 거기다가 이 갈렙은 또 여호수아라는 친구를 두어서 인생 후반이 넉넉하게 살 수 있는 축복이 되게 됐던 거지요. 또 다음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굳게 믿은 사람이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오늘날은 우리가 봤을 때 믿을 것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보여지는 것이 다 믿을 만한 것이 많아요. 문화적인 혜택 믿을 것 같아요. 사람들 믿을 만해요. 내가 살고 있는 지역 믿을 것 같아요. 그러나 가까이 가보면 그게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갈렙은 어느 날 선택을 받아요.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해야 되는데 그냥 들어가서 정복할 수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그 땅을 탐지하고 알아보고 정보를 어느 정도 입수해야 전략을 세워서 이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모세를 통해서 열두 명의 사람을 선택하라고 해요.
각 지파별로 어떻게 보면 족장들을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열두 명이 선택받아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사십 일 동안 탐자의 사명을 받게 돼요. 그 중에 여호수아 갈렙이 그 중에 두 사람이 끼어들어간 거예요. 근데 그들은 사십 일 동안 가나안 땅을 쭉 돌아다닙니다. 근데 보니까 어느 날 헤브론이라는 산지에 도착합니다. 그때 갈렙이, 야, 이 산지가 참 멋지고 좋구나. 마음에 들어. 이 산지가 내 마음에 꼭 들어. 갖고 싶어. 탐나. 이 산지가 있으면 내 인생이 필 것 같아. 믿을만해. 그렇게 여겨졌지만 갈렙은 그거보다 하나님 말씀을 더 믿고 약속을 믿고 따랐던 줄로 믿습니다. 우리 여기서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사람들을 이렇게 보면 어떤 사람은 아주 긍정의 힘이 넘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부정적인 그 에너지가 넘치는 사람이 있어요. 다 저마다 보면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사람이 원하는 것은 긍정의 에너지를 원하지요. 항상 얘기할 때 예, 할 수 있습니다. 하면 되지. 이런 사람이 원하지요. 대답하는 사람, 어떤 사람 보면 못해요. 힘들어요. 이런 사람은 누가 원하겠습니까? 근데 여호수아 갈렙은요, 긍정의 힘이 넘쳤던 사람이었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말씀을, 약속의 말씀을 믿고 갔기 때문이었습니다. 상황을 안 봐요. 벌어지고 있는 그 모든 형편을 안 봐요. 아무리 상황이 힘들고 어려워도요, 말씀을 믿고 가니까 항상 마음이 긍정해요. 할 수 있습니다. 됩니다. 하나님이 도우시면 됩니다. 이게 바로 갈렙이 갖고 있는 믿음이었습니다. 근데 열 명의 탐지꾼들은요, 올라가 보니까 그 가나안 사람들이 기골이 창대해요. 힘이 넘쳐요. 다 용사같이 보여지니까 그들이 와서 보고합니다. 모세한테. 모세 목사님, 그 땅은 참 괜찮은 땅인 것은 틀림없지만 우리는 들어가지 못할 것 같아요. 왜냐? 어휴, 그곳 사람들을 보니까 기골이 창대하고 용사 같아 보여가지고 우리가 가면 죽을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는 끝났습니다. 못 갈 것 같아요. 들어갈 수 없어요. 하고 부정적인 보고를 합니다. 백성들이 막 밤새 울어요. 우리가 사십 년 동안을 걸어서 여기까지 온 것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려고 왔는데 들어갈 수 없다고 하니 얼마나 처참합니까? 막 울고 난리칩니다. 근데 여호수아 갈렙이 이런 보고를 해요. 모세 목사님, 그 땅은 하나님 주신 땅입니다. 기가 막힌 땅입니다. 젖이 흐르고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우리가 능히 올라가서 싸워서 이길 수가 있습니다. 왜? 하나님이 약속했거든요. 약속의 말씀을 믿고 얘기하니까 두려움이 없는 겁니다. 긍정의 힘이 넘치는 겁니다. 이것이 갈렙의 신앙, 여호수아의 신앙이었던 겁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세상을 보고 상황을 보면 힘들지, 어지럽죠. 코로나가 지금 계속 번지고 있는 이러한 시점에서 어찌 살고 있는가, 어찌 살 수 있겠는가, 힘이 들까, 벅차다, 숨이 다 막힌다, 숨이 턱에까지 와 있다, 어떻게 살 수 있겠는가 하고 힘이 힘든 마음을 얘기하고 부정적인 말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지만, 그러나 말씀을 믿고 약속의 말씀을 따르는 자는 하나님 도와주시면 돼요. 하나님이 살게 하시죠. 걱정 없어요. 저는 감사가 넘쳐요. 이렇게 긍정의 믿음이 넘칠 줄로 믿습니다. 바로 갈렙이 그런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갈렙은 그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 믿고 나갑니다. 하나님이 오늘 구절에서 모세를 통해서 얘기하십니다. 한번 말씀을 보겠습니다. 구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이 말씀을 갈렙이 믿었다는 거예요. 믿으니까 다른 열 명의 탐지꾼들은 부정적인 보고를 했고, 그래서 모세의 마음을 실망시켜드렸고 백성들의 마음을 힘들게 했지만 갈렙은 그게 아니었다는 겁니다. 약속을 믿고 가니까 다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이 험난하고 힘든 세상에 사시면서 하나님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대로 믿음을 가지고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음으로 갈렙은 사십오 년을 한결같이 따랐던 사람이었습니다. 변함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사십오 년 긴 세월이죠. 이 사십오 년 긴 세월 동안 인생을 한두 번 바꿀 수 있는 인생이 그런 세월이 사십오 년 긴 세월이 아닙니까? 근데 이 갈렙은 곁눈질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과 모세만 따랐던 사람이 갈렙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진정 지금까지도 여기까지 오셨듯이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현재 나의 삶이 이게 참 귀한, 귀하고 좋은 겁니다. 또 내 가정이 귀한 겁니다. 내가 살고 있는 삶이 그래도 복되고 아름다운 것입니다. 남의 거 가보면 별거 없습니다. 우리가 봤을 때 남의 거 다른 사람 거 보면 굉장한 것 같지만 실제로 가서 보면 별거 아닌 겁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현재 삶, 이게 아름답고 복된 것인 줄로 믿습니다. 내 가정, 내가 살고 있는 나의 모습, 이게 귀한 거예요. 우린 그러므로 내 삶을 살고 있는 나를 봤을 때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바로 갈렙이 보고 하나님을 따랐던 줄로 믿습니다. 옛날에 어느 마을에 똑똑한 친구가 하나 있고요. 또 바보 같은 어리석은 사람이 살고 있었어요. 두 사람이 친구예요. 근데 어느 날 똑똑한 친구가 지팡이 하나 가지고 와서는 그 어리석게 보이는 친구한테 와서 얘기합니다. 어이, 잘 있었나? 앞으로 어, 자네보다 더 어리석은 사람 같은 바보를 만나면 이 지팡이를 주게나 하고 지팡이를 주고 갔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은 그만을 떠나갔습니다. 이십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이 바보 같은 사람이 어느 날 보니까 멀리서 누가 거지 같은 사람이 하나 다가오는 것을 봤어요. 가까이 보니까는 옛날 이십 년 전에 나에게 지팡이 주고 갔던 똑똑한 그 친구였습니다. 보니까 아주 거지가 됐어요. 그래서 말합니다. 어이, 어디 갔다 왔는가? 그러니까 그 똑똑한 친구가 말하기를, 내가 성공하려고 여기저기 다녀왔는데 성공도 못하고 세월은 다 가고 망해서 돌아왔다네. 그러자 이 어리석게 보이는 친구가 지팡이를 다시 그 친구에 주면서 하는 말이, 자네야말로 진정한 어리석은 사람일세 라고 얘기했답니다. 여러분, 변하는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이에요. 변치 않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이제 오늘 하나님은 변치 않는 갈렙에게 두 가지의 복을 주세요. 첫째, 원하는 산지를 하나님이 주십니다. 오늘 갈렙이 얘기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하고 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변치 않는 사람에게 원하는 기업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원했던 헤브론 산지를 갈렙에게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서 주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의 기업이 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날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내가 하나님이 알아요. 내가 원하는 것, 우리가 원하는 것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오늘날 나에게 주시겠다는 거예요. 나는 지금까지 살면서 그래도 알게 모르게 마음속에 각자가 품고 있는 원하는 바가 있을 거예요. 그걸 하나님이 오늘 다 아신다는 거예요. 아시는데 어떻게 하면 이루어질 수 있겠는가? 변치 않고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하며 따라갔을 때 어느 날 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전쟁이 그쳤더라 하고 얘기합니다. 십오 절을 보니까 그리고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라고 말씀해 주고 있지요. 여러분, 이제 지긋지긋한 전쟁이 그치고 평화가 찾아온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 모습을 여러분들이 아마 보시고 계실 거예요. 현재 우리나라 모습이 전쟁 그 자체인 것 같아요. 첫째, 투기전쟁, 정치적인 전쟁 계속 터지고 있어요. 백성들이 봤을 때 좋을 수 있겠습니까? 이제 지긋지긋하다라고 얘기하고 있을 것 같아요. 힘들죠. 뭐가 좋겠습니까? 계속 그런 일이 터지니 누가 좋아할 수 있겠습니까? 백성들이 다 지쳐갑니다. 그러나 어찌 이것을 우리가 이기고 극복하며 이 나라가 건강해질 수 있겠습니까? 변치 않는 사람들이 많이 세워져야만이 이 나라가 다시 건강해지고 회복될 줄로 압니다. 내가 먼저 변치 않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먼저 변치 않는 사람이 되시기 바랍니다. 끝까지 내가 주님을 따라가겠습니다. 끝까지 하나님만 쫓아가겠습니다. 끝까지 내 마음 변치 않고 날마다 주님을 찬송하며 기도하며 감사하며 살겠습니다. 이런 고백과 결단이 여러분에게 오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끝으로 보면 갈렙은 팔십오 세이지만 지금도 건강하니 나가서 싸울 수 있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세월이 지나고 보니까 건강이 우선인 것 같아요. 건강이 최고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건강 부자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건강하게 사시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황금 인생 만들어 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으로 은혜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시니 진실로 감사합니다. 우리도 살면서 예수 믿고 여기까지 왔지만 하나님 원하시는 것이 황금 인생을 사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주님을 쫓아갈 수 있길 원합니다. 내 마음 변치 않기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아름답게 건강하게 만들어 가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했습니다. 아멘.